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시청자분이 보내주셨던 모동숲 모의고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풀어보세요. 이런 식입니다. 짠! 2020 모여봐요 동물의숲 고사 해가지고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만들어주셨어요. 이거 3장 있습니다. 총 3개. 3개가 있어요. 3개. 3개가 있는데 한번 풀어봅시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재밌지 않을까 싶네요. 채팅은 일단 제가 안 보고 하겠습니다. 채팅은. 네, 일단 2020년 모여봐요 동물의숲 고사 위 시험은 모여봐요 동물의숲 이하 모동숲에 관한 시험입니다. 부조행위는 <laughs> 절대 금지하며 무단배포는 절대 금지합니다. 라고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셨네요. 난이도는 네, 별 2개입니다. 동물의숲 시리즈의 첫 번째 시리즈는 동물의숲 플러스, 타동숲, 동물의숲, 튀동숲. 동물의숲 다음에 플러스가 나온 거 아닌가? 동물의 숲, 동물의 숲. 모동숲 시리즈에서 땡땡이 KK로 변경되었습니다. KK 이름은 TK. 모동숲 시리즈 신캐릭터 나와서 인기순위 1위를 지속하다가 2위로 하락한 캐릭터는 잭슨. 모동숲 시리즈에서 내구도가 닳지 않는 아이템을 모두 고르세요. 내구도가 닳지 않는 아이템, 장대, 그리고 사다리, 잠자리채, 새총, 낚싯대 달죠. 다음 중 게임 시작 시 사채를 갚아야 할 인물을 고르시오. 너굴. 다음 중 콜록콜록 콜록콜록이라는 말버릇을 가진 주민은 시베리아. 다음 중 동숲에 나온 특산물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복숭아 나오고 체리 나오고 야자열매 나오고 키위, 딸기 2개. 다음 중 동숲 화폐로 단위로 올바른 것은 벨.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1차적으로 끝난 겁니다. 1번. 네, 1장 끝났고요. 1장. 그 다음에 보자. 이거 저장. 아, 다른 이름으로 저장. 1. 그리고 그 다음에 2번 가도록 할게요. 2번.
2번. 다음 주민의 올바른 말버릇은? 얘가 충성이었나요? 충성. 충성. 다음 보기 중 첫 이주 주민들의 올바른 성향. 운동강이랑 단순 알발. 다음 중 주민의 올바른 생일을 고르세요. 아! 주민의 올바른 생일? 아, 이거 모르는데? 아이다가 무슨 일, 며칠 있지? 쭈니, 아이다, 잭스, 레이니, 카일? 이건 뭐지? 쭈니로 이거 찍어야 돼! 쭈니. 다음 중 안내서가 완공되어 여우리가 첫 출근하는 시기는? 아, 이거 며칠이었지? 첫 출근하는 시기? 8일? 너구리가 집 증축한 총 금액은? 아, 잠깐만, 이게 C, D 헷갈리는데? C, D, D? 다음 중 성향이 성숙함인 주민을 고르세요. 나탈리. 그 다음에 저장. 그 다음에 3번 세 번째 장. 벚꽃 초롱에 들어가는 벚꽃 개수는? 벚꽃 초롱? C. 맞나? 다음 중 마을 여행권으로 갈 수 없는 섬을 모두 고르세요. 타란툴라 섬 갈 수 있고, 쓰레기 섬 갈 수 있고, 상어섬 갈 수 있고, 거북이 섬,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음? 모두 고르시면 이거 두 개네요. 다음 중 희귀, 아, 오타. 희귀한 벽지, 러그 벽지로 사기를 치는 NPC는 사하라. 다음 중 에이블 시스터즈를 운영하는 멤버는 고옥이랑 고순이. 동숲 컨텐츠에서 물고기와 곤충을 담당하는 NPC는 저스틴과 레온. 다음 중 동숲에 없는 물고기 종류를 모두 찾으세요. 황금 물고기, 독복어. 다음 사진 중 올바르게 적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아! 이거 님들 기억나세요? 아씨, 이게 뭐지?
이건 찍자. 이거 나 몰라. 기억이 안 나. 다음 주민 중 성별이 알맞지 않은 것은 수컷, 암컷, 암컷, 수컷, 암컷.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뒷장의 답안을 통하여 답안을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답안지를 봅시다. 답안지를 한번 보자. 답안지가 이렇게 있고, 1번 C 뭐 맞았다. 1번 C 맞았고요. 2번 B 맞았고요. 3번 잭슨 C 맞았고요. 4번 C. 어? 뭐야? 이거 오타 아니에요? 이거? 4번에 2 아닌데? 2는 잠자리 차인데? 이거 오타죠? 이거 오타 맞지? 이거 오타 맞지? 이거 오타죠? 이거 맞아요. 이거 C, D. 잠자리 차는 내고도가 있습니다. 4번 맞고, 5번 맞고요. 답안지에 오타가 있으면 어떡해? 허허, 콜록콜록 맞고요. 7번. 어? 뭐야? 저기요. 잠깐만. 특산물? 아! 야자열매는 특산물로 취급을 안 하나? 그렇게 치면은? 아, 그러네? 아, 특산물이구나. 아, 난 과일로 통틀어서 봤네. 따라라라. 다음 주민의 올바른 말버릇 9번 C. 어? 뭐야? 얘 말버릇 Y예요? 뭐야? 얘 말버릇 Y야? Y는 뭐야? Y라는 말버릇이야? 충성이 Y라고? 두 개가 같은 답이야? 아, 진짜? 아, 얘 Y야? 얘 말버릇 Y예요? 얘 말버릇 Y야? 충성이 아니고 Y야? 검색해보라고? 동물의 숲 충성. 잠깐만요. 충성. 아, 그러네. 잠깐만. 맞나? 일단은 저 나무위키에는 Y라고 적혀있는데, 아, 근데 원래 충성이가 원래 Y라고 했나? Y라는 그게 없는데? Y라는 그 말버릇이 없었었는데? 아니, 충성이가 말버릇이 Y였나? 다음 중 이주주민 올바른 성향. I 운동강 단알. 아! 12번. 오! D 맞았어. 13번. 아! 이 C네? 아, 이거 외우고 다녀, 님들? 빡세. 14번. B. 아, 나 너무 많이 틀리는데? 근데 솔직히 저걸 외우고 다녀? 그 다음에 15번 A. 틀렸어. 거준지 12개가 들어갈 리가 없지. 조그만 건데. 16번 D. 17번 사하라. 18번 BD. 19번 저스틴 레온. 20번 AE. 21번 몰라. EF네요. EF? 두 개? 아, 이거 어떻게 알고 있냐 이거. 와, EF? 개많이 틀려야 되나? 22번 C. 그러면은 제가 지금 틀린 게 몇 개 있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야, 6개 틀렸다. 6개. 22개 중에 6개 틀렸는데? 22개 중에 6개 틀렸어? 그럼 16점이야? 16점. 땅땅. 아, 네! 16점이라니! 여러분들은 몇 개 틀리셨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몇 개 틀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이렇게 이거 만들어주신, 약간 오타가 살짝 답지에도 있고, 문제도 있고 그렇긴 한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번 풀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아우, 재밌구만. 아, 근데 이게 어렵다. 이게 그러니까 좀 뭔가 외우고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이거를 왜 외워야 되지 싶은 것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해서 모동숲 제 2020 모여봐요 동물의숲 고사 1차 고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렵다. 너무 어려운데요, 님들? 아, 22개 중에 16개 맞았다고? 22개 중에 16개. 쉽지 않네. 별게 다 나오네요. 그러게요. 도구가 오타냐고요? 도구? 어떤 거? 네, 도구, 아니, 애초에 잠자리채는 내고도가 있는데 답이 잠자리채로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오타죠, 그거는. 아무튼 네, 모동숲 고사는 이렇게 짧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만들어주신 시청자분 감사합니다.